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서프 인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어떤 영상이냐면은 제가 어제 티티카카 플라이트 V9HD 다크 그린 컬러가 새롭게 신규 컬러로 추가가 됐다고 말씀드렸죠. 색깔이 너무 예뻐서 타이어를 한번 교체를 해보았습니다. 슈발베 빌리봉커 brown wall 타이어고요. 네, 일단 슈발베 빌리봉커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Kevlar bead, 즉 폴딩 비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무게도 가볍고요. 특히 tread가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솟아나 있어서 접지력에도 우수한 면모를 보여주죠. 그리고 brown wall 타이어이기 때문에 dress-up에도 효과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다크 그린 컬러에 은색 parts랑 브라운 그립 안장, 여기에다가 brown wall 빌리봉커를 사용을 해보니까 자전거가 굉장히 fancy해졌어요. 굉장히 소장 욕구가 뿜뿜 넘치는 자전거가 탄생이 되는데 빌리봉커의 접지력, 그리고 가벼움, 그리고 dress-up 모두 다 잡은 튜닝 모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너무 예쁩니다. 제가 사고 싶어요. 참고로 ten wall 타이어의 경우에는 제가 블로그에 사진으로 좀 올려놨으니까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강북권 유일한 티티카카 다운 매장 바이키 동대문점 서프, 이번에는 신규 컬러 티티카카 플라이트 V9HD 다크 그린 컬러의 슈발베 빌리봉커 brown wall 타이어를 장착을 해보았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스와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